안녕하세요. 네, 이지선입니다. 자, 이제 우리 과외형 답안 작성 개인지도반 선생님들을 초청합니다. 자, 그래서 일병행 선생님들만 초청하는 것은 아니에요. 일병행 선생님들 너무 제가 정말 힘들게 일하시잖아요. 아기도 키우시고 일병행도 하시고 이런 선생님들도 계시고, 아니면 아기는 안 키우시지만 일병행 하시면서 이제 고단한 가운데 공부하시는 선생님들께 사랑의 마음 전해드리고요. 아울러서 풀타임이지만 난 너무 힘들다. 그런 선생님들도 정말 두 팔 벌려 환영하고 또 사랑의 마음 전해드립니다. 모든 선생님들을 다 초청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반은 과외형 답안 작성 개인지도반이에요. 자, 그래서 과외형 답안 작성 개인지도반, 서답형하고 열린 문제에 대해서 특별히 지도를 해드리고요. 초심자, N수생 다 환영입니다. 자, 요 반은 완벽한 개인지도를 위해서 선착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반에서는 자, 이제 선생님들 너무너무 힘들어하시는 열린 답안, 서답식 문제 해결하고요. 뿐만 아니라 자, 선생님들한테 1대1 공부 방법 이런 것들을 다 줌에서 만나서 제가 상담해드릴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카톡으로 선생님들하고 공부 상황에 대한 나눔을 통해서 선생님들 공부의 문제점, 생활 리듬의 문제점을 탁탁 잡아서 선생님들하고 2주 동안 완벽하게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반은요, 어떻게 되냐 하면 선생님들하고 이제 강의를, 선생님들께서 제 강의를 들으세요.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줌에서 또 만나서 1대1로 집중 개인 지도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2회차 강의를 들으시고 또 줌에서 만나서 1대1로 저하고 이제 상담하시고 개인 지도 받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줌에서 만나서 개인 지도하는 시간은 선생님들하고 저하고 1대1로 시간 약속을 정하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4월반 있고 5월반 있고 두 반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4월반 같은 경우에 그렇죠. 4월 19일 날 개강하고요. 5월반은 5월 3일 날 개강합니다. 자, 그래서 첫날은 교육과정A 중심으로, 그 다음에 둘째 날은 교육과정 B를 중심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회 강의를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줌에서 저를 만나시고요. 줌은 개인적으로 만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회차 강의를 또 들으시고 또 줌에서 저를 만나시겠습니다. 자, 저는 언니 같은 지선쌤이에요. 편안하게 있는 그대로 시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옆에 앉아서 언니가 사랑하는 동생에게 지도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쌤들 지도해드리겠습니다. 저보다 연세가 있으셔도 그죠? 그럴 때는 진짜 제가 사랑하는 언니를 대하듯이 그렇게 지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선쌤과 우리 1대1로 개인지도형 반에서 만나서 선생님들 교육과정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열린 문제, 서답형 문제 이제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공부 방법도 지금부터 출발해서 합격하실 수 있게 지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선쌤과 함께 합격하십시오. 감사합니다.